다시 한번 고백합시다. 주님이 주님이 주신 땅으로 한 걸음씩 나아갈 때에 수많은 적들과 견고한 성이 나를 두렵게 하지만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큰 소리 외치며 나아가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취하리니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그날에 주께서 말씀하신 이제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이 땅에 취하리니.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 가운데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시옵소서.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빈잔을 채워주시옵소서. 차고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플레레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주의 종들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그리스도의 말씀과 복음이 생명의 강물이 주의 제단으로부터 흘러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성령의 충만을 간구하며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야고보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십팔 절입니다. 시작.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 이 야고보 선지자도 이 화평에 대해서 지금 굉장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어, 사도 바울이 얘기하는 화평의 하나님에서 화평이라는 단어와 야고보서에서 얘기하는 이 화평이라는 단어가 어, 헬라어로 보게 되면 에이레네라는 단어예요. 이 에이레네라는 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바로 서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어디에서 하나님과 화평을 이루었죠? 십자가에서요. 여러분, 사람의 의로서 사람의 노력으로서 화평을 이룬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우리는 하나님과 내가 화평을 이룰 수 있게 된 거예요. 그전에는 뭐예요? 내가 예수 믿기 전에는 하나님과 원수로 있었던 거예요. 저주받을 자로 있었단 말이에요. 왜요? 죄로 말미암아서요. 하나님과 원수 관계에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에이레네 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여러분 보세요. 나는 하나님과 원수로 등지고 살아가려고 했어요. 그죠? 그런데 하나님이 어떻게 하셨어요? 하나님이 선수오셔서 당신의 목숨을 내려놓고 피 흘리시고 누구를 위해서요? 나를 위해서요. 그게 십자가잖아요. 십자가에서 당신이 나와 화평케 하셨단 말이에요. 에이레네 하셨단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나의 관계가 여기에서 회복되어졌다 이 말입니다. 십자가에서요. 우리가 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내가 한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다는 거예요. 지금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과 화평하라, 무질서의 대안은 화평의 하나님이다. 여러분, 지금 이 말은 바로 이 모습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이미 화평케 해주시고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의 공동체로 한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고 있는데 너희들이 어찌하여서 토닥거리고 싸우고 은사 문제, 예언 문제, 또 병고침의 문제를 가지고 잘났다고 자랑질하고 싸우고 또 시기하고 교회를 이렇게 파당을 지으면서 여러 문제들로 인하여서 교회를 괴롭히고 있느냐. 지금 바울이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요. 여러분, 어, 오케스트라가 이제 심포니를 하잖아요. 연주를 할 때에 거기 어떤 사람은 큰 북을 치는데 연주하는데 가만히 있다가 끝부분에 퉁 하면 끝나. 그렇죠, 그죠? 또 어떤 사람은 막 처음 시작하면서부터 바이올린 막 정신없이 켭니다. 손가락이 보이질 않아요. 맞죠, 그죠? 예. 여러분 어떻습니까? 바이올린은 최고고 큰 북 치는 사람은 실력이 없어서 그거 하나만 끝날까요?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케스트라가 가지고 있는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하모니잖아요. 하모니. 예. 하모니라는 것은요, 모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악기, 모두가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은사를 어떻게 하는 거예요? 가장 정확하게 음을 내줘야 되는 거예요. 가장 정확하게 연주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음을 덜 내거나 연주를 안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오케스트라는 삐걱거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공동체도 똑같습니다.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에서, 그 직분의 자리에서, 그 맡은 그 삶의 자리에서, 늘푸른 공동체라는 그 공동체성 속에서 여러분, 우리가 그 정확한 음정을 연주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으로, 우리의 삶으로 정확하게 살아낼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튀고 싶어. 그래가지고 일반 도를 쳐야 되는데 한 두 옥타브 높은 도를 쳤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삑 소리가 나는 거예요. 엉뚱한 소리가 난단 말이에요. 이해되셨죠? 이것이 화평이라는 겁니다. 예. 지금 사도 바울이 무질서의 대안으로서 고린도 교회에 주고 있는 모든 은사, 모든 문제의 결론은 에이레네, 화평이란 얘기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하나님과 에이레네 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저 아무 노력 없이 주어진 그 은혜 가운데 나아가십시오. 그 은혜 가운데 가서 춤추십시오. 하늘의 영광을 빼앗기지 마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중요한 역할, 그 중요한 역할, 거기에서 우리가 함께 하모니를 이루고 어울려가고, 어울림이지요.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우리가 연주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거기에는 더 중요하고 덜 중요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에서 목사만 중요합니까? 아니에요. 성도가 없는 목사는 의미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권리를 찾았어요. 그죠? 어, 나도 이 목사하고 똑같아. 내 권리야. 나도 그만큼 소중해. 맞아. 권리예요, 권리. 그러면 여러분들 뭐 또 해야 됩니까?
의무도 하시란 말이에요. 의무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섬겨야 할 자리에 재직으로 서 있다면, 여러분들이 맡은 직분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성도로서 그리스도의 늘푸른 교회의 일원으로서 하나님 나라의 일원으로서 서 있다면 거기에 부끄럽지 않게 여러분들이 의무도 행하시란 말이에요. 그래야 하나님이 기뻐할 거 아닙니까? 맞죠? 그죠? 그게 뭐라고요? 화평이라고요. 화평. 무질서가 아닌 대안으로서의 화평이란 말이에요.
오 주님 채우소서. 나의 잔을 높이 듭니다. 하늘 양식 내게 채워주소서. 넘치도록 채워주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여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